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불교로 세상 읽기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모본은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팔십 대인 하장옥 여사가 충청북도 청주시 수동 북부노인정에서 구술한 부모를 찾아서 저승에 간 아이입니다. 이야기는 박종익 교수가 편찬한 한국 구전설화집 이 권 청주편에도 실려 있습니다. 이야기가 너무 길어서 두 번으로 나누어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옛날 옛적에 큰 물이 나서 양친 부모를 한꺼번에 잃은 다섯 살 먹은 바우라는 남자아이가 있었다. 어찌된 까닭인지 일가 친척이라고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서 어디 비빌 데가 없었다. 하는 수 없이 꼬마 머슴이 되어서 남의 집에 가서 소도 먹이고 잔심부름도 하면서 밥을 얻어먹고 살았다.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새 열 살이 됐는데 춥고 배고픈 건 참겠는데 부모님 보고 싶은 건 참을 수가 없었다. 저승이 멀다 멀다 하지만 한 번쯤은 틈을 내서 자기를 보러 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니 얼굴도 기억 안 나는 부모님께 괜히 부아가 났다. 그런 날은 꼴 먹이러 끌고 나온 소에게 괜히 발길질을 해댔다. 어느 날 자려고 누웠다가 가만히 생각하니 부모님이 못 오면 오길 기다릴 게 아니라 자기가 가면 될 것 같았다. 바우는 저승길이 멀다는 이야기를 어디서 오다가다 주워들은 것 같아서 그날부터 집신을 삼기 시작했다. 집신을 삼고 삼고 또 삼고 아주 많이 삼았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할 때까지 삼다 보니 어느새 열일곱 살이 되었다. 하루는 바우가 주인집에 말했다.
주인님, 여태껏 저를 이렇게 키워주시고 먹여주신 그 고마운 은혜는 갚을 길이 없지만 오늘로 일을 그만두겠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찾으러 저승에 가볼까 합니다.
바우의 말에 기가 막혔던지 입을 하 하고 벌리고 있던 주인이 가까스로 입을 닫고 물었다.
그래, 저승은 어떻게 갈래?
바우가 등짐장사처럼 등에 짊어지고 있던 집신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말했다.
해지는 쪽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집신이 다 닳아 없어질 때까지 걷다 보면 언젠가는 도착하겠지요.
그렇구나. 저승이 서쪽에 있었구나. 나이 든 나보다 어린 내가 더 낫네. 돌아와서 갈 데가 없으면 아무 때라도 찾아와라. 내가 일할 자리는 언제라도 있으니까.
바우는 주인집을 나와서 서쪽을 향해서 걸었다. 한 열흘쯤 걸으니 큰 강이 나타났다. 그 강을 건너야 하겠는데 방법이 없어 어디 배가 없나 하고 주위를 둘러보는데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 갑자기 물에서 부글부글 거품이 일더니 큰 이무기가 물속에서 튀어나왔다. 이무기가 바우에게 물었다.
너 어디 가니?
예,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를 찾으러 저승에 갑니다.
그렇구나. 그럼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줄래?
무슨 부탁인데요?
내가 물에서 천년, 집에서 천년, 산에서 천년, 삼천년을 쥐새끼 한 마리도 안 잡아먹고 착하게 살면서 도만 닦았거든. 그런데 아직 용이 못 돼서 등천을 못했다. 저승 가서 염라대왕을 만나거든. 왜 그런지 한번 물어봐 줄래?
바우가 대답했다.
예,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내 꼬리를 붙잡아라.
바우가 이무기의 꼬리를 붙잡았다. 그러자 커다란 이무기가 꼬리를 한번 훌쩍하고 흔드니까 바우가 강 건너 풀밭에 뚝 떨어졌다.
고맙습니다. 갔다 올게요.
이무기에게 인사를 하고 바우는 또 서쪽으로 서쪽으로 갔다. 한 열흘쯤 걸으니 이번에는 외딴 곳에 오막살이 집이 한 채 있었다. 들어가서 주인을 찾으니까 예쁜 누나가 나왔다. 바우가 인사를 꾸벅하고는 물었다.
예쁜 누나, 나 이 집에서 하룻밤만 자고 가면 안 돼요?
색시가 생글생글 웃으며 대답했다.
그렇게 하세요.
저녁을 차려줘서 먹는데 옆에 앉아 식사 시중을 들면서 색시가 물었다.
도련님은 어디로 가는 중이에요?
예, 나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찾으러 저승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러면 갔다 올 때도 우리 집 앞을 지나겠네요.
아마 그렇겠죠.
그러자 그 처녀가 가까이 다가앉더니 살포시 고개를 숙이고는 새삼 얼굴을 발그레 물들이며 말했다.
도련님, 저승에 가거든 염라대왕님께 제 말 좀 물어보고 올래요.
무슨 말을 물을까요?
내 나이가 이미 스물이 넘었는데 남자가 하나도 없어요. 어떤 사람이 내 낭군이 되려나 물어봐 주실래요?
그럴게요.
하고 대답하고서는 그 집에서 잤다. 물론 처녀하고는 각방을 썼다. 아침을 해줘서 맛있게 먹고 바우는 또 서쪽을 향하여 길을 걸었다. 한 열흘쯤 걷자 절이 하나 나왔다. 그 절에 계시는 스님이 물었다.
어디로 가시는 시주님이신가요?
예, 스님. 어머니와 아버지를 뵈러 저승에 갑니다.
스님이 반색하며 말했다.
아이고, 잘 됐다. 시주님, 우리 절 뒤곁에 큰 천도복숭아나무 두 그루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인지 작년하고 올해 두 해 동안 도통 열매가 안 열립니다. 그 까닭을 저승가거들랑 염라대왕님께 좀 물어봐 줄래요?
예, 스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스님과 헤어지고 바우는 또 길을 갔다. 등에 걸머지고 왔던 짚신이 어느새 다 없어져 가고 있었다. 서쪽을 향하여 죽어라 하고 가다 보니까 삼도천을 지나 어느새 저승에 다다랐다. 험악하게 생긴 문지기가 물었다.
너는 누구냐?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어정거리다니. 어디서 굴러온 개벽닭이냐?
바우는 인사를 꾸벅하고 대답했다.
김바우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보러 인간 세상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문지기가 열어주었다. 조금 가니까 또 문이 나오고 문지기가 똑같은 질문을 했다.
너는 누구냐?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어정거리다니. 어디서 굴러온 개벽닭이냐?
이번에도 바우는 인사를 꾸벅하고 똑같이 대답했다.
김바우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보러 인간 세상에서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 열두 대문째 열고 들어가는데 문 한쪽에 앉아 계신 재판관인 염라대왕이 말했다.
왜 그렇게 밖이 시끄러우냐?
그러자 문지기가 읍하고 말했다.
아무개가 이러저러한 데서 저승으로 제 부모님을 찾아뵈러 왔답니다.
염라대왕이 말했다.
그럼 이리로 들어오라 해라.
바우가 들어오자 대왕이 물었다.
이 험한 곳을 너는 왜 왔느냐?
소인은 다섯 살 때 부모님과 이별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얼굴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잠깐이라도 좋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얼굴을 한 번만이라도 볼 수 있다면 더는 소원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부모님 품에 안겨서 엄마, 아버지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간 세상에서 먼 길을 걷고 걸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우의 말을 들은 대왕이 곤혹스러운 표정을 짓더니 마침내 어쩔 수 없다는 듯 말했다.
그러면 저쪽 후미진 곳에 있는 기름 가마에 가봐라. 큰 기름 가마솥에 구렁이 두 마리를 튀기고 있는데 그 구렁이가 바로 너희 어머니와 아버지다. 네가 가서 직접 봐라.
바우가 가니까 큰 구렁이 두 마리가 펄펄 끓는 기름 가마솥 안에서 바우를 보더니 눈물을 뚝뚝 흘렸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다음 주 화요일 아침 열 시에 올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설명에 올리겠습니다.
큰 물은 홍수, 즉 비가 많이 와서 강이나 개천에 갑자기 물이 크게 부른 것입니다. 부안은 역정, 화딱지와 같은 말입니다. 노엽거나 분한 마음을 말합니다. 꼴은 목초입니다. 말이나 소에게 먹이는 풀을 말합니다. 이무기는 매우 큰 뱀입니다. 전설상의 동물로 뿔이 없는 용입니다. 어떤 저주 때문에 용이 되지 못하고 물속에 산다는 오래된 큰 구렁이를 말합니다. 시주는 단월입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절이나 승려에게 물건을 베풀어주는 일 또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지칭합니다. 도통은 아무리 해도 이러니 저러니 할 것 없이 아주 라는 뜻입니다. 삼도천은 이승과 저승을 나누는 경계선에 있다고 하는 강입니다. 불경에서 나온 것이지만 그 전승에는 민간신앙이 적잖게 섞여 있습니다. 읍은 전통사회에서 인사하는 예법의 하나입니다. 두 손을 맞잡아 얼굴 앞으로 들어 올리고 허리를 앞으로 공손히 구부렸다가 몸을 펴면서 손을 내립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설명에 올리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모본은 천구백구십 년 당시 팔십 대인 하장옥 여사가 충청북도 청주시 수동 북부노인정에서 구술한 부모를 찾아서 저승에 간 아이입니다. 이 이야기는 박종익 교수가 편찬한 한국 구전설화집 이 권 청주편 두 번째에도 실려 있습니다. 지역의 문화의 이야기 자료, 이무기가 죽은 골짜기, 지리산 뱀사골에서 그림을 한 점 빌렸습니다. 그리고 한국민속 대백과사전의 그림도 빌렸습니다. 가을밤 한가한 달, 청야의 목우유감 초등학교 시절에서 그림 하나를 빌렸습니다. 박하의 브런치, 소년 머슴의 인생역전에서도 그림 하나를 빌렸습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에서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 화가 김홍도와 신윤복의 그림 몇 점을 빌렸습니다. 또 크라우드픽, 핀터레스트, 픽스타 그리고 게티이미지 뱅크의 사진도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은 일주일에 세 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이야기를 올립니다. 안녕히 계셔요. 고맙습니다.